좋은신문티비입니다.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이들이 신났네요. 여기서 보니까. 예. 안녕하세요. 안전요원이에요? 네. 종로구에서 운영하는, 운영하는가 봐요. 음. 이건 비워지고 비워지고, 저기 큰 물통도 또 비워지네요. 와, 아, 신나겠다 아이들이. 이게 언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? 올해, 올해 처음으로?
십오 일이요. 십오 일 개장했어요.
아, 개장은 하고, 그러니까 매년 하는 거예요? 올해 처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올해 처음이에요.
예, 좋네, 아이들이. 어, 야. <laughs> 물놀이장. 연지 물놀이터라고, 어, 여기 이름도 붙여져 있네요. 물놀이장이 있는 곳은, 어, 연지동 같은데요. 어, 현대그룹 빌딩, 현대그룹 빌딩 정류소 바로 앞에 에, 있습니다. 현대그룹 빌딩, 어, 정류소 앞 삼백일 번 버스 삼백일 번, 칠공이오 번, 칠백십 번 이렇게, 에, 이용해서도 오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장마가, 아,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, 어, 오전에, 에, 비가 많이 또 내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 아주 해가 잘 떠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, 여기, 에, 종로구 연지동, 에, 동네 잘 모르겠는데 연지동 근처인데요. 종로구에서 아이들, 어, 놀이시설인데 여름철 시원하게 놀 수 있는 아주 분수와 또, 어, <laughs> 물바구니, 물, 바구니라고 해야지 되는지요. 이렇게 물이 모아서 막 끼얹고 아이들 물놀이장처럼 이렇게 재미있게 잘 꾸며져 있네요.
멀리 가지 않고도 이렇게 물놀이 시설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안전요원도 배치되어 있고 어린이 물놀이장 개장, 이렇게 종로구에서 프래카드를 어, 걸어놨습니다. 야호, 연지 물놀이장에서 신나게 물놀이해요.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여름철에 아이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. 연지 물놀이장 개장을 축하합니다. 도심 속 물놀이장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종로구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물놀이장 아이들이 물총으로 놀이도 하고 조그만 어린이도 시원하게 이렇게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무서운가 보다 아이들. 아이들이 신났네요. 여기서 보니까. 어. 안녕하세요. 안전요원이에요? 네. 종로구에서 운영하는, 운영하는가 봐요. 음. 물통, 물통이 많이 있어서 물이 가득 차면은 비워지고 비워지고, 어, 저기 큰 물통도 또 비워지네요. 와, 아, 신나겠다 아이들이. 이게 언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? 올해, 올해 처음으로?
십오 일이요. 십오 일 개장했어요.
아, 개장은 하고, 그러니까 매년 하는 거예요? 올해 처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올해 처음이에요.
예, 좋네, 아이들이. 어, 야, <laughs> 물놀이장. 여름 더위 아이들이 즐겁게 뛰놀고 보낼 수 있는 물놀이장입니다. <laughs> 가는 물줄기가 나오는 데서는 뭐 아이들도 어린아이들도 시원한 물줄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, 어, 분들 또 부모님들, 아이들을 돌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종로구에 있는 연지 물놀이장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원한 여름, 우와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린아이라면은 저런 데 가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큰 물통이 이제 곧 비워질 것 같습니다. 큰 물통이 기울어지고, 이야, 쏴, 수영도 치고 <laughs> 물, 물총놀이도 하고, 조그만 물통들이 계속 비워지고 좋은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우천시 휴장 여부는 종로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. 물놀이 시설 이용 수칙, 입장 시 아쿠아 슈즈 착용 권장, 반려동물 입장 금지, 데크 포함, 음식물, 이물질, 유리 등 반입 금지, 공놀이 금지, 뛰거나 심한 장난 금지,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요원의 안내 준수, 이런 그 안내 글들이 붙어 있습니다. 좋은신문 TV, 어, 어린아이들 보호하고 있는 여러, 어, 부모님 또 보호자들에게 에, 매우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
물놀이장이 있는 곳은 어, 연지동 같은데요. 어, 현대그룹 빌딩, 현대그룹 빌딩 정류소 바로 앞에 에, 있습니다. 현대그룹 빌딩 어, 정류소 앞 삼백일 번 버스 삼백일 번, 칠공이오 번, 칠백십 번 이렇게 에, 이용해서도 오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장마가 아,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어, 오전에 에, 비가 많이 또 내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 아주 해가 잘 떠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, 여기 에, 종로구 연지동 동네 잘 모르겠는데 연지동 근처인데요. 종로구에서 아이들 에, 놀이시설인데 여름철 시원하게 놀 수 있는 아주 분수와 또, 어, <laughs> 물바구니, 물, 바구니라고 해야지 되는지요. 이렇게 물이 모아서 막 끼얹고 아이들 물놀이장처럼 이렇게 재미있게 잘 꾸며져 있네요. 멀리 가지 않고도 이렇게 물놀이 시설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안전요원도 배치되어 있고 어린이 물놀이장 개장 이렇게 종로구에서 프래카드를 어, 걸어놨습니다. 야호, 연지 물놀이장에서 신나게 물놀이해요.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여름철에 아이들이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. 연지 물놀이장 개장을 축하합니다. 도심 속 물놀이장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종로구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물놀이장 아이들이 물총으로 놀이도 하고 조그만 어린이도 시원하게 이렇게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무서운가 보다, 아이들. 아이들이 신났네요. 여기서 보니까. 어. 안녕하세요. 안전요원이에요? 네. 종로구에서 운영하는, 운영하는가 봐요. 음. 물통, 물통이 많이 있어서 물이 가득 차면은 비워지고 비워지고, 어, 저기 큰 물통도 또 비워지네요. 와, 아, 신나겠다, 아이들이. 이게 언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? 올해, 올해 처음으로?
십오 일이요. 십오 일 개장했어요.
아, 개장은 하고, 그러니까 매년 하는 거예요? 올해 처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올해 처음이에요.
예, 좋네, 아이들이. 어, 야. <laughs> 물놀이장. 여름 더위 아이들이 즐겁게 뛰놀고 보낼 수 있는 물놀이장입니다. <laughs> 가는 물줄기가 나오는 데서는 뭐 아이들도 어린아이들도 시원한 물줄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, 어, 분들, 또 부모님들, 아이들을 돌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종로구에 있는 연지 물놀이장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원한 여름, 우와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린아이라면은 저런 데 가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큰 물통이 이제 곧 비워질 것 같습니다. 큰 물통이 기울어지고, 이야, 쏴. 수영도 치고 <laughs> 물, 물총놀이도 하고, 조그만 물통들이 계속 비워지고 좋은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우천시 휴장 여부는 종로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. 물놀이 시설 이용 수칙, 입장 시 아쿠아 슈즈 착용 권장, 반려동물 입장 금지, 데크 포함, 음식물, 이물질, 유리 등 반입 금지, 공놀이 금지, 뛰거나 심한 장난 금지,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요원의 안내 준수, 이런 그 안내 글들이 붙어 있습니다. 좋은신문 TV, 어, 어린아이들 보호하고 있는 여러 어, 부모님 또 보호자들에게 에, 매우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 연지 물놀이터라고 어, 여기 이름도 붙여져 있네요. 저 건물이 연지동 현대 빌딩인데요. 좋은신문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